안녕하세요. 우리 매장 네이버 1등 만들기 박 대표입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가 플레이스 순위 올라가는데 집착하고 있을까요? 오늘 제가 어떤 이야기 할 거냐면, 만약에 지금 이 영상을 음식점 대표님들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은 행운할 수 있습니다. 끝판왕의 마케팅 이야기 아주 짧게 말씀드릴 거예요. 이런 이야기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요즘 초등학교, 중학교 아이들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텐데, 한 반에 아이가 20명도 안 됩니다. 한 반에 20명도 안 되는 아이들이 반에서 1등 하는 거 쉬운가요? 예전에 제 나이 때는 50명, 60명이었는데 반에서 1등 어려웠지만 지금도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플레이스 순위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목표를 플레이스 순위 첫 페이지에 올라가고 싶으면 6등 안에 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 초등학생들 한 반에서 1등 하는 것보다 우리 생계는 전쟁터잖아요. 이 전쟁터에서 내가 6등 안에 드는 거, 그거 쉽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업체가 없나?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그거를 불가능하다 그러면 제가 이런 말씀 드리겠어요. 가능하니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궁극적으로 해야 되는 거는요, 플레이스 순위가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플레이스 순위는요, 너무 자연스럽게 올라갈 거예요. 이 영상 보시면 납득이 되실 거고, 정말 끝판왕의 마케팅을 여러분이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약 12년을요, 영어 공부했잖아요. 12년 동안 했는데 지금 영어 원활하게 되세요? 저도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투자한다 그래서 내 목표가 달성될 것 같으면 누구나 다 하죠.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방향성을 알고 내가 하려고 하는 게 뭐냐? 플레이스 순위가 내 목표가 아니다. 나는 우리 매장에 매출이 올랐으면 하는 마음에 얘를 활용하고 싶은 거다. 어떻게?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관리하는 곳 중에 쌀국수집이 하나 있어요. 영상 오래 보신 분들은 아는 곳일 겁니다. 그럼 네이버에 들어와서 이 쌀국수집, 이 동네를 가는 고객이 뭐라고 검색을 할까요? 이 쌀국수집은 인천 청라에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검색하겠죠. 청라에 있는 쌀국수집이라면 이게 메인 키워드예요. 그러면 플레이스 순위 좋아. 첫 페이지 들어갔다고 치자. 그럼 현재 빅포 1982가 1등, 힌트가 2등, 3등이 미분당이잖아요. 아래까지 볼 필요도 없이 고객의 입장에서 상위 1위, 2위, 3위에 눈이 가겠죠. 그럼 이걸로 끝날까요? 클릭을 한다고 해도요, 이 세 군데 중에 어디를 가려고 고객은 고르고 있을 거예요. 한번 클릭해 봅시다. 빅포 1982, 리뷰, 그 다음에 내려와서 소개, 메뉴, 영수증 리뷰, 블로그 리뷰. 뻔하죠. 3위 한번 볼까요? 미분당, 리뷰 좀 많아요. 소개, 메뉴, 뻔하죠. 여러분 이 두 군데 중에 어디 갈 거예요? 플레이스 첫 페이지에 있다 그래서 고객이 이 두 군데를 봤을 때 어디를 갈지 판단할 수 있나요? 이런 찰나의 순간에 지금 2위 업체인 힌트 한번 볼까요?
평점, 리뷰 이 정도는 준비해 놔야겠죠. 이벤트 혜택, 메뉴, 뭔가 아까 두 군데보다는 깔끔하고 더 준비가 있어 보이지만 이것만으로는 내 매장에 오게 만드는 건 부족한 겁니다. 이 중에서 여기에 방금 두 군데랑은 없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여기는 뭔가 다른 게 있나 하고 클릭을 하겠죠. 클릭했을 때 이 사진 한 장에서 일단 50% 먹고 들어갑니다. 여기는 뭔데 쌀국수집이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 카테고리에 대해서 고객이 궁금하기 시작하겠죠. 하나하나 눌러볼 거예요. 그럼 음식 사진 예뻐, 맛있어 보여, 통과. 공간, 나는 여자친구랑 갈 거니까 공간도 중요해. 쌀국수집인데 공간이 이렇게 깔끔하다? 공간도 좋아, 통과. 줄 서서 먹는 맛집은 뭐지? 와, 여기 매일매일 이렇게 만석인 거야? 통과. 후기 뭐지? 이거 하나하나 눌러보겠죠. 진짜 내가 갈 곳을 고르는 거니까. 예약 후기는 뭐지? 영수증 리뷰가 이렇게 좋은 게 많아? 야, 여기 찐 고객들 많은가 보다. 여기 내가 가려면 그냥 가면 웨이팅 할 거니까 아, 다행히 네이버 예약이 되네. 예약해야겠다. 돌아와서 주변 카페. 지금 이틴트 청라점에서 마케팅 왜 합니까? 청라에 있는 우리 동네 고객들한테 홍보하려고 하는 걸까요? 그래서는 매출이 한계가 있죠. 인천에 있지만 파주에서도 와야 되고 의정부, 여주에서도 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주에서 여기까지 쌀국수 먹으러 오시는 분은 쌀국수만 먹고 갈까요? 그 동네에 찐 카페 당연히 가야겠죠. 이야기는 또 뭐야? 와, 역시나 앞에서 본 그 느낌 그대로 이렇게 많은 문의글이 있구나. 진짜 찐맛집인가 보다. 이 세 군데 청라 쌀국수에서 place 1위, 2위, 3위예요. 이거를 목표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틴트처럼 남들이 하지 않는 것, 이거에 집중을 해서 홈페이지를 이렇게 매력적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고객들이 네이버 예약을 하게 되고 인기 맛집이 되고 여기 안에서 체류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네이버가 place 순위를 알아서 올려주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럼 올라갔죠. 다른 곳들하고 경쟁을 해서 똑같은 클릭이 있을 때 클릭으로 끝나지 말고 실제 우리 매장에 오게 만들자는 거예요. 하나만 더 볼까요? 남해 스테이크. 남해에 있는 스테이크 집 많죠. 요즘에 여행 코스니까요. 그럼 남해 스테이크 집들은 이 키워드가 메인 키워드일 거예요. place 순위 1위 램스하우스, 문구로우, 화덕안 있다. 지금 1위 램스하우스 여기가 제가 관리하는 곳이에요. 문구로우 한번 볼게요. 2등 방문자 리뷰, 평점, 소개, 메뉴 다 똑같죠. 3등 화덕안, 방문자 리뷰 4.49, 여기 인스타그램, 소개, 메뉴 그냥 다 쌍둥이 같지 않아요? 이걸 보고 방금 문구로우를 가야 되나 화덕안을 가야 되나 답을 못 찾아요. 그럴 때 여기 램스하우스 한번 볼까요? 방문자 리뷰, 블로그 리뷰, 물론 이것도 물론 압도적이고 평점도 높지만 이벤트 혜택, 알림부터 소개, 메뉴의 사진 하나들까지도 거기 두 군데보다는 좀 더 낫죠. 하지만 저기보다 좀 낫다 그래서 아직은 이 고객을 내 매장으로 오게 하기엔 약해요. 그럴 때 다른 곳이 하고 있지 않는 뭔가가 또 있습니다. 클릭해 봤더니 홈페이지가 나오네요. 일단 메인 사진에서부터 다른 매장에서 준비되어 있지 않는 게 준비되어 있죠. 그럼 어떻게 할까?
카테고리에 대해서 호기심이 생길 거예요. 눌러보는 거죠. 이벤트는 뭐야? 아, 이런 이벤트를 하는구나. 와, 음식 사진 너무 맛있어 보이네. 통과. 공간, 스테이크니까, 레스토랑이니까 공간 너무 중요하죠. 인테리어 사진에서 내가 가게 되면 내 커플하고 이런 자리에 앉아서 먹을 수 있겠구나 상상을 해야겠죠. 이용 후기, 블로그 체험단은 필수로 하시면 좋은데 네이버에 막 올라가서 어딘가 다 뒤에 빠져 있잖아요. 그걸 다 이렇게 옮겨 놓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매장의 주인공이 된 후기만 여기에 모아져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예약하고 가야겠다. 마찬가지로 주변 정보, 남해까지 여행을 갔는데 근처 카페 가야겠죠. 우리 집 바로 가까운 곳만 이렇게 좀 알려주는 겁니다. 방금 그 매장 네이버 예약입니다. 2023년 1월 달이에요. 1월 28일부터 2월 27일까지 최근 한 달이죠. 지금이 남해 같은 경우는 여름보다는 훨씬 비수기죠. 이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네이버 예약만 228건. 그럼 네이버가 봤을 때 와, 여기 인기 매장인데 place 순위를 안 올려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메인 키워드 1위까지 올라간 거예요. 심지어 남해 맛집 한 달 검색량 4,800, 6만 3천, 약 7만 건이에요. 지금 비수기에도 남해 맛집. 성수기에는 한 달에만 11만 4천 건 조회가 나옵니다. 여기에 지금 1등 잡혀 있는 거예요. place 순위를 1등 잡았으니까 잘 된다가 아니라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이 홈페이지에서 영업력을 극대화해서 고객들이 내 매장에 안 올 수 없게 만들고 네이버 예약으로 연결을 시키고 극대화 시켜놨더니 네이버가 봤을 때 인기 매장이다. 그리고 place 순위는 올라간다. place 순위가 먼저가 아니라 place 순위는 자연스럽게 갈 수밖에 없다. 뭐에 집중해야 되냐? 온라인 상에서 우리 매장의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영업력에 집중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고객의 입장이 돼보셨을 거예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온라인 마케팅 회사 찾으려고 담당자 불러. 그럼 영업자가 와서 설명을 하겠죠. 근데 이 영업자가 영업력이 떨어져. 계약합니까? 안 하잖아요. 한 세 군데 불렀더니 세 군데 중에서 영업력이 제일 좋은 친구랑 계약할 거 아니에요. 마찬가지예요. place 순위에 6위 안에 들어가면 고객 눈앞에는 있어요. 그럼 고객은 6개 매장 중에 가장 매력도가 있는 영업력이 있는 매장을 방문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홈페이지에다가 우리 매력을 어필해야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홈페이지 그거 효과 없던데요. 왜 효과 없냐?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런 홈페이지 본 적 있으십니까? 여러분의 매장은 이 정도까지 홈페이지 구축되어 있나요? 그나마 홈페이지 구축한 분들이 평균이 어느 정도냐면 제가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이 정도가 평균이에요. 이 홈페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큰몸 같은 데 들어가서 한 10만 원 주고 만든 홈페이지, 그리고 끝입니다. 이 홈페이지 보고 이 매장 가고 싶습니까? 이게 평균이에요. 이게 평균입니다. 그리고 내려보면 더 가관입니다. 홈페이지 만들어 놓고 이렇게 방치돼 있어요. 우리 매장에 와보지도 않은 고객이 지금 가장 처음 만나는 공간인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놔뒀다면 오지 말라는 얘기 아닐까요? 근데 99.9%가 이렇게까지도 홈페이지의 필요성을 못 느끼시고 만들지도 않고요. 그나마 0.1% 정도가 홈페이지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곳들은 이 정도 홈페이지 준비해놨으면 상위 몇 퍼센트겠습니까? 여러분, 플레이스 순위 올라가는 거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에서 모든 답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거 그대로만 한번 따라하려고 노력만 하시면 네이버 플레이스 순위 우리 동네에서는 정말 씹어먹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